반갑습니다. 쇼핑 플래너 이임주입니다. 오늘 네, 제가 단독 방송으로 피그라이브에서 방송을 하는 만큼 어마어마한 상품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클리오의 아이라이너와 함께 네, 엄청난 상품이 준비되어 있어요. 짜잔! 매직펜입니다. 더블업 쌍꺼풀 매직펜. 저도 이거 영상 봤는데 와, 정말 눈이 번쩍 뜨이더라고요. 어, 오늘 정말 또렷한 눈매, 네, 오늘 완성시켜드릴 두 가지 상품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하시면 특별한 가격과 구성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눈은 마음의 창이거든요. 네, 그만큼 이 마음의 창을 활짝 그리고 또렷하게 만들어드릴 상품이 바로 이 두 가지 상품이에요. 뭐 처진 눈꺼풀 혹은 홑쌍꺼풀, 외커풀이신 분들 다 들어오세요. 오늘 고민 함께 나눌 수 있도록 네, 더블업 쌍꺼풀 매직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한번 열어서 보겠습니다. 더블업 쌍꺼풀 매직펜은요, 간편합니다. 요렇게 다이얼 형태로 돌리시기만 하면 돼요. 이 보이시죠? 이 쌍꺼풀 만드는 막대랑 요렇게 구성이 이렇게 이루어져 있어요. 예쁘죠? 굉장히 디자인도 세련되고 깔끔하게 나왔어요. 딸깍 돌리고 정말 쉬워요. 그러니까 일 분 안에 쌍꺼풀을 만들 수 있다. 이 얘기 들어보시겠어요? 믿어, 믿으실 수 있겠어요? 저도 처음에는 의심을 했거든요. 아니, 어떻게 일 분 안에 쌍꺼풀을 만들어? 내가 최소한 수술을 해도 회복 기간이 얼만데, 비용이 얼만데. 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딸깍 돌리고, 그리고 눈에 이렇게 눈매 교정이 가능한 거예요. 내가 원하는 쌍꺼풀 두께만큼 그리시고, 자, 살짝 흡수시켜서 투명 형태로 이렇게, 어, 눈을 떴더니 번쩍 뜨였어요. 어머, 딴 사람 같다. 어, 놀라운데요? 어, 자, 한 번 더. 어, 아이라이너로 그리고 눈매를 더 또렷하게 그림을 딱 그려주면은, 헉, 어머, 아까 그 사람 맞아요? <laughs> 정말 놀라운데요? 탁 눈에 박히는 그 눈이 좀 더 또렷하고 뭔가 이게 초롱초롱해 보이고 이런 느낌으로 바뀐 느낌 안 드세요? 하, 근데 저게 참 좋은 게 뭐냐면 정말 간편하다는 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그러니까 쌍꺼풀 액이나 아니면 테이프를 붙이셨을 때 살들이 좀 처지는 거. 스텝 원, 맞춤형 리얼 쌍꺼풀을 만들어줍니다. 눈을 감고 자, 원하는 크기만큼 발라주시는 거예요. 바르고 제품 발라주세요. 불투명하죠, 지금은. 짜라라라란. 헉, 투명하게 바뀌었어요. 그러면 눈을 천천히 뜹니다. 오, 딴 사람이 됐어요.
거의 외커풀인데 쌍꺼풀 없는 눈인데 거의 속쌍꺼풀인 것 같아요. 근데 오! 선이 생긴 거 보이시죠? 헉! 이게 무슨 마법이에요? 어, 저는 사실 쌍꺼풀이 있는 편이긴 한데 있어도 사실 사람들이 쌍꺼풀이 좀 메이크업을 하다 보면 티가 많이 나서 쌍꺼풀 테이프를 붙일 때도 있거든요. 근데 이 쌍꺼풀 테이프를 붙이면 한쪽에만 붙이면은 그걸로 한 화장이 한 삼십 분 걸린다면은 그 쌍꺼풀 테이프 맞추는 데만 오 분이 걸리고요. 그 뗄 때도 아우! 그 소리 날 때 있잖아요. 그 테이프 붙이고 있다가 뗄 때, 아, 이 눈가 살이 얼마나 연약하고 약해요. 그래서 이 성분까지도 꼭 따져보시라는 겁니다. 킬브라운, 킬블랙의 아이라이너입니다. 아이라이너 따져보실 때 어떤 거 따져보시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음, 오래 선명하게 가는지. 그거 저는 사실 그러니까 쌍꺼풀이 있어도 그렇고 없어도 그렇고 그렇게 먼저요. 킬블랙으로 제가 또렷하게 어떻게 변신이 되는지 한번, 어, 시-, 보여드리려고요. 한쪽은 강아지상, 한쪽은 고양이상으로 연출해 볼 거예요. 자, 낮저밤이 좋아하시죠? 남성분들. 낮에는 지고 밤에는 이기는 여성. 한번 대볼까요? 네. 그려봤는데, 자, 고양이 눈매 좀 연출됐나요? 좀 더 꼬리를 올려볼까요, 여러분? 자, 초집중 그리기. 어우, 저 초집중했어요. 고양이상? 강아지상. 차이가 좀 있나요? 초집중 그리기 했는데. 저는 사실 아이라이너 따지실 때 그려지는 것도 중요한데 얼마나 오래 가는지 중요하거든요. 사람이 한결같아야 되잖아요. 오래도록 꾸준해야 되잖아요. 이게 그래요. 놀라운 지속력 테스트. 와, 시간 보이시죠? 지금까지 쇼핑 플래너였고요. 두 가지 상품 만나봤습니다. 어, 두 가지 상품 끝까지 주문해 주시고요. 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슬슬 슬슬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